경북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현재 비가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이 비는 모레까지 길게 이어지겠는데요. 정체전선의 영향을 받아서 내일까지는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쏟아지겠고요. 모레부터는 대구와 경북 남부 지역에도 점차 정체전선의 영향권에 들면서 비가 예상됩니다. 특히 이번 비는 정체전선이 중부지방과 경북 북부를 남북으로 오르내리면서 영향을 주겠고요. 경북 북부에 비가 집중적으로 쏟아지겠는데요. 모레까지 예상 강수량은 경북 북서내륙에는 100에서 250mm, 경북 북부에는 50에서 150mm의 많은 양의 비가 내리겠고요. 대구와 경북 남부 지역, 울릉도 독도에는 20에서 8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많고 강한 비가 예상되는 만큼 비 피해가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모레 남부 지역에 비가 내리기 전까지 대구와 경북 남부 지역에는 여전히 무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대구의 한낮 기온은 33도, 포항은 34도까지 오르겠고요. 밤 사이에도 열기가 이어지면서 내일 대구의 최저기온은 27도, 포항은 28도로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많겠습니다. 온열 질환에 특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모레까지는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정체전선의 영향을 받으면서 중부지방과 전북, 경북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다음은 대구와 경북의 내일 기온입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25도 이상으로 후텁지근하겠습니다. 대구와 경산이 27도가 되겠고요. 안동과 예천 25도, 경주는 26도로 시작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북부 지역은 비가 내리면서 30도 이하로 기온이 떨어지겠고요. 남부 지역은 33도 안팎의 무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대구와 경산, 성주는 33도가 되겠고요. 안동 29도, 포항은 34도, 경주는 33도가 예상됩니다. 먼바다를 중심으로 오늘 밤부터 바람이 점차 강하게 불겠고요. 물결도 1에서 3.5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이번 주는 대체로 흐린 날씨가 이어지겠고 비와 소나기가 내리는 날이 많겠습니다. 날씨 정보 전해드렸습니다.
7시 대구 경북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